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박승찬입니다. 오늘은 성조숙증 치료 한약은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올려주셔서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어, 초등학교 삼 학년 딸 아이인데요. 삼 학년 딸 아이가 최근 성조숙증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주사는 무섭고 그러면 한약으로 치료해 보겠다고 질문을 주셨는데, 궁금하신 거는 한약을 먹었을 때 얼마나 먹어야 되는지, 그리고 그 부작용은 없는지에 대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약으로도 충분히 성조숙증 치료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조숙증 치료는 이 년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약도 그 정도 시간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한약을 이용하여 성조숙증 치료할 경우에 효과 그리고 안전하냐에 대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에 발표된 성조숙증 연구 논문이 하나 있습니다. 한약으로 성조숙증 치료를 받은 아이들에 대한 논문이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이십사 개월 이상 성조숙증 치료 한약을 이용하여 성조숙증 치료를 받은 여자아이들 스물두 명의 치료 효과에 대한 객관적인 분석을 한 논문입니다. 이 한약으로 치료받은 여자아이들의 초진 시 평균 나이는 만 여덟 살하고 한 삼, 사 개월 되는 것 같습니다. 한약으로 성조숙증 치료를 받은 아이들의 경우 성조숙증 진단을 받은 이후에 치료를 시작했는데요. 가슴 멍울이 있고 초경이 있을 때까지 걸린 시간이 대략 사십 개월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일반적으로 가슴 멍울이 있은 후 초경까지 걸리는 시간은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한약을 복용한 아이들은 대략 사십 개월, 그러니까 대략 삼 년 사 개월 정도 지나서 초경을 했다고 하는 거니까 일반적인 아이들보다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정도는 늦춰졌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가슴 발달 이후 초경이 있을 때까지 대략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컸다고 합니다. 간혹 성조숙증 치료를 하는 경우에 키가 잘 안 클까봐 걱정을 하시는데, 이 한약을 통해서 치료를 받은 아이들은 사춘기도 충분히 늦춰졌고 키도 충분히 컸다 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년 이상 한약을 장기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간 기능에는 아무 이상이 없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한약을 장기간 복용해도 안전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약으로도 성조숙증 치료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키 성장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안심하고 치료를 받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것은 한의원마다 성조숙증 치료하는 한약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치료 한약이 다르면 효과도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 더 주의하시고 전문적인 성조숙증 클리닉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